대진표가 나왔을 때부터 많은 관심을 받은 빅매치입니다. 드디어 오늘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지켜봐 주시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녁 경기를 전해드립니다. 자, 여기는 슈타디온 도르트문트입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해설 이명철 위원이 맡아주겠습니다. 오늘 챔피언스리그 경기 양팀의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와 올드보이스의 경기입니다.
네, 지금 경기장 분위기를 보시죠. 아, 벌써부터 뜨거운데요. 이번 경기는 매우 기대가 되거든요. 흥미진진한 경기 내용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네, 어, 오늘 포메이션 흥미롭습니다. 사 오 일 포메이션인데 중앙 미드필더의 수적 우위를 신경 쓴 포메이션이거든요. 과연 중원 장악의 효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요.
올드보이즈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입니다.
네, 사 삼 삼 전술입니다. 역시 윙과 중앙 미드필더 풀백 세 명 간의 측면 연계가 중심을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장이 뜨거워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우가르테, 은메차입니다. 전진하는 도르트문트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쿠두스. 아, 좋습니다. 슈팅 갑니다. 쳐냈습니다. 자, 집중해야죠. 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공격을 막아냅니다.
어, 좀 전 상황은 도르트문트 입장에서는 골로 연결짓지 못한 게 상당히 아쉽겠습니다.
상대 압박이 오기 전에 뚫어봐야 될 텐데요. 골망을 흔듭니다. 먼저 득점에 성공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지금은 뭐 골키퍼가 막을 수가 없어요. 구석을 향했던 절묘한 감아차기 득점입니다.
선제골이 터지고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도르트문트 볼 뺏깁니다. 미래에서 온 수비수인가요? 이걸 어떻게 읽었을까요? 쿠두스, 쿠두스 연결됐습니다. 자, 공격의 흐름이 끊기네요. 옵사이드에 걸렸습니다. 기회를 엿봅니다. 올라왔는데요.
자, 뚫어냈어요. 공격 차단. 아, 상대에게 읽혔나요? 어, 침착하게 처리해야 되는데요. 은메차입니다. 자, 도르트문트 측면을 한번 파고듭니다. 달려 들어갑니다. 자, 키퍼가 골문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그 전에 이미 옵사이드가 선언됐네요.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아, 멋지게 뛰었어요. 박스 쪽 넣으면 동점! 골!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경기는 다시 팽팽한 흐름을 이어갑니다.
자, 아까의 cutback 장면입니다. 이게 아주 결정적이었다고 봐야죠. 바로 수비가 압박을 붙었는데 마지막 슈팅을 막을 수는 없었죠. 아, 지금 감독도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이네요.
일 대 일 양팀 이제 원점에서 시작합니다. 은메차입니다. 주심이 휘슬 불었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공격 차단 좋았습니다. 쿠두스. 모하메드 쿠두스. 어우, 공을 놓쳤습니다. 쿠두스. 아, 대기심 추가 시간 좀 짜게 주네요. 일 분입니다. 쿠두스. 모하메드 쿠두스. 자, 슈타디온 도르트문트에서 펼쳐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전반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격 진영에서의 활약은 기대 이하라고밖에 할 수 없겠는데요.
네, 아직까지 슈팅이 상대에게 별다른 위협을 주지 못했거든요. 자, 조금 더 슈팅이 날카로워져야 됩니다.
스타디온 도르트문트에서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아, 몸으로 차단하는 슈팅인데요. 앞서 나갈 수 있는 좋은 공격 기회, 코너킥입니다. 자, 멀리 올렸습니다. 아, 크게 벗어납니다. 그냥 골킥으로 이어지는 헤더입니다.
네, 어떻게든 슈팅까지 해봤는데 아, 득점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웠죠?
후방 빌드업을 잘 공략합니다. 이거죠! 판타스틱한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골키퍼 정면인데요. 골문을 위협하지 못하는 헤딩입니다. 크게 벗어나면서 그대로 골킥.
네, 수비가 계속 이제 경합을 했거든요. 아, 임팩트 맞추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마누엘 우가르테, 후두스. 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밖으로 밀어냅니다. 골키퍼 마누엘 우가르테. 패스를 이어가면서 수비수들의 빈틈을 살핍니다. 끊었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우가르테.
하나를 잘 만드는 게 중요하죠. 은메차입니다. 이어지는데요. 패스를 받아냅니다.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또 한 번 리드합니다. 아, 다시 경기의 흐름을 가져가네요.
자, 지금 골 장면을 보면요. 수비를 완전히 제치는 플레이가 좋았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 대 일로 아주 흥미진진한 경기가 계속됩니다. 자, 다른 경기에서 페널티킥이 나왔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됐습니까?
네, 레버쿠젠이 페널티킥을 얻었는데요. 슛이 낮게.
결정적 기회! 골! 기가 막힌 발리 슈팅! 발리로 골문을 뚫어버립니다. 이 대 이 균형을 맞춥니다. 남은 시간 이십 분. 자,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도르트문트가 공 몰고 올라갑니다. 그대로 가로챕니다. 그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상대 공격을 잘 끊어냈습니다. 슈팅을 끊어냅니다. 마누엘 우가르테. 우가르테.
네, 경기장 곳곳에서 함성이 대단합니다. 아, 도르트문트 팬들이 지금 승리를 원하고 있다는 뜻인데 도르트문트 더 공격적으로 남은 시간을 임해줘야 되겠죠?
감각적인 로빙 패스. 아, 멋진 캐치입니다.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결승골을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와, 오늘 골키퍼의 벽이 아주 높은데요. 엄청난 반사신경입니다.
박스 한가운데. 아, 놓치고 말았습니다. 도르트문트가 선수를 교체합니다. 우가르테, 마르셀 자비처. 도르트문트 볼 뺏깁니다. 한 골이면, 단 한 골이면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터졌습니다. 극적인 리드를 잡습니다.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자, 이 골은 결승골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볼까요? 지금 골키퍼하고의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요. 자신감 넘치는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경기는 이제 삼 대 이가 됐습니다. 요나탄 타. 아, 원정팀이 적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원정 와 있는 팬들에게 소중한 선물이 되겠네요.
네, 마지막 순간 극장골을 뽑아내면서 아, 극적으로 승리를 챙겼고요. 주도권은 쥐고 있었는데 사실 승패는 좀 불확실한 긴장감이 좀 넘치는 경기였거든요. 근데 종료 직전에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상대 선수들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날카로운 결정력을 보여줬습니다. 움직임도 가벼웠던 것 같은데요. 기회를 여러 번 잡으면서 계속 상대를 몰아붙였습니다.